Buona Pasqua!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파스쿠아예요. 파스쿠아가 뭐냐? 부활절인데 이탈리아는 카톨릭 국가이기 때문에 절기 중에서 천주교랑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난주가 끝나고 드디어 이제 부활절에 먹는 음식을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방금 나갈 때는 부활절이 한참 지날 수도 있지만 뭐 한국은 카톨릭 국가 아니잖아. 뭐 언제 먹어도 맛있는 <laughs> 그런 음식을 할 겁니다. 오늘 할 음식은 크로스타타 파스쿠알레라고 하는 음식인데, 크로스타타는 뭐냐? 크로스타타가 어?
타르트라는
어떻게 알았어? <laughs>
속에서 왜
타르트예요. 파스쿠알레는 파스쿠아이, 그러니까 부활절의 타르트라는 겁니다. 저희가 고난주간 동안 굉장히 음식을 먹지 못하고 예수님 고난을 받았는데 먹을 수 없잖아. 사순절부터 시작해서 좀 그런 게 좀 있는데 한참 동안 금욕 후에 먹는 음식이에요. 저희 나폴리에서는 사실 크로스타타라 그러면 단 음식을 떠오르거든요. 그리고 나폴리에 있을 때는 과일 같은 거 올려 먹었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도 크로스타타를 먹는데 달달한 게 아니라 뭐 달걀도 올라가고 햄도 올라가고 그런 걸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할 거는 중부지방의 크로스타타 파스쿠알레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밀가루 반죽은 버터와 우유가 들어간 어떤 빵 반죽 같은 거고, 그 다음에 토핑은 나중에 올릴 건데 먼저 반죽을 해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자, 우선은 우유, 그 다음에 달걀 들어갈게요. 3개, 소금 한번 섞어볼까요? 자, 살짝 부풀릴 거니까 이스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전분이에요. 전분, 감자 전분 좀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그라나 파다노 치즈나 파마산 치즈 좀 들어갈게요. 버터를 살짝 전자레인지에 녹였어요. 막 뜨거운 정도로 하면 안 되고 살짝 녹였습니다. 다 들어갈게요. 저으면서 밀가루, 약간 마요네즈 같은 식감 나올 때까지 하면 돼요. 자, 이 정도 잘 됐어요. 아주.
몇 분 정도 치면 되나요?
뭐 성능에 따라 다르긴 한데 지금 금방 했잖아 이거. 한 2, 3분 농도가 나왔고요. 커스터드 크림 같다, 그치? 먹고 싶은데 이거. 맛있네. 잘 만들었는데? 자, 요런 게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게 사실은 주름이 없어도 되는데 파스쿠아에는 이렇게 좀 예쁜 장식을 하는 것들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 밋밋한 거 쓰려고 하다가 일부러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자, 바닥에 버터를 좀 바를게요. 버터를 좀 잘 발라주고 밀가루 살짝 넣어줄게요. 밀가루 안 달라붙으면 살짝 밀가루 해주고.
자, 살짝 이거 좀 펴주고 바로 오븐에 들어가는데 이게 두껍기 때문에 너무 높은 오븐이면 안 돼요. 한 180도로 잡은 다음에 바로 들어갈게요. 한 180도에서 한 20, 30분 정도 해야 될 거예요. 구운 파이지 나왔고요. 지금 한 5분 뒤에 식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5분 지났습니다. 이거 바로 뒤집어야 되는데, 짠. 아, 이게 사실 홈이 좀 있었어야 했는데 홈이 없으니까 너무 평평해 됐어. 아쉽다. 아, 도구의 문제예요. 제 문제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파볼게요. 이거 위에 세팅이 안 되니까 살짝 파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굳이 안 파도 되는데 그래도 그동안 금욕을 하다가 드디어 밥을 먹는데 예쁘게 먹어야 되잖아. 좀 파볼게요 한번. 오케이, 된 것 같은데 좀 더 식힐게요. 식히는 동안에 토핑 올라갈 거 제가 준비 좀 할게요. 자, 우선 루꼴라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에 스프레드 할 거 리코타인데, 리코타만 쓰면 좀 밋밋하니까 바를 수 있는 치즈가 있거든요. 비에데띠 건데 이거 샘플 좀 받아서 좀 이거 한번 써볼게요. 위엠코리아 감사합니다. 위엠코리아 이거 괜찮아. 위엠코리아 치즈들이. 리코타 넣고, 요거는 뭐냐면 프로볼로네 치즈예요. 실제 프로볼로네 써도 되는데 어차피 바를 거여서 요거 써볼 생각입니다. 올리브 좀 올릴게요. 저희는 깔라마타 올리브를 쓰지만 블랙 올리브 써도 됩니다. 자, 그리고 4분의 1 컷한 방울토마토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치즈 준비했고, 요거는 보콘치니라고 한입거리의 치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부활절의 핵심 달걀, 삶은 달걀이에요. 부활절은 달걀이 있어야지. 자, 올리브오일도 다양하게 준비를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그래도 금욕기간 끝났으면 우리 고기를 먹어야 되지. 프로슈토 같이 올려줄게요. 준비된 파이지에다가 우선 치즈를 바르고 듬뿍 루꼴라 올라가고요. 토마토, 올리브,
오, 진짜 예쁘다.
보콘치니, 이거 인스타 올려야겠다 사진. 자, 그리고 우리 고기 올라가야 돼. 고기. 아, 진짜 이거
와,
왜 큰일 나.
너무 맛있겠다.
그지? 금식을 하고 나서는 화려한 음식을 먹어야죠. 그 다음에 핵심 재료 뭐야?
에그요.
에그입니다.
이거 뭐니나. 핵심 재료, 핵심 재료. 그 다음에 치즈를 착 좀 뿌려주고 이렇게 올리브오일을 쫙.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남쪽에 있을 때 먹던 그 크로스타타 과일로 올라온 것도 굉장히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다.
맛있어요?
속은 부드럽고 겉은 바삭하고 짭짤한 토핑들이랑 완전 잘 어울려요.
그 안에도 치즈가 잔뜩 들어가서 그게 킥이야 사실은.
그 루꼴라가 신선해가지고 헤비한 토핑들이랑 잘 어울려요.
오, 맛 표현력이 좋은데? 자, 오늘 이렇게 크로스타타 파스쿠알레 만들어봤는데요. 와, 이거 이제 예수님이 부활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부활할 정도로 맛있는 맛. 여러분 혹시 시간 되면 한번 만들어 드시면 와, 후회 없는 그런 맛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예수님의 부활 축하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